안녕하세요. 저는 올댓뷰티 아카데미 인천점에서 네일아트를 수강한 박지우입니다. 처음에는 미용학원이 어디가 좋은지 몰라서 그냥 인터넷에 검색해서 나오는 곳들 중 상담을 받고 결정하려고 했어요. 맨 처음에 상담받은 곳이 올댓뷰티인데 멘토님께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설명해 주시고 제가 궁금한 것도 많았는데 친절하게 다 알려주셔서 선택하게 됐어요. 무엇보다도 믿음이 가서 바로 결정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삼 개월 걸렸습니다. 저는 고득점으로 합격을 하였는데 아무래도 연습이 가장 중요하고 각 과제마다 제가 생각하는 중요 포인트를 말씀드리자면 일 과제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그리고 합격할 수 있었던 비결 중 하나는 저희 네일아트 강사님께서 하나하나 잘 봐주시고 신경 써주신 덕분인 것 같아요. 장점이 정말 많은데 그중에서 장점 하나 뽑자면 일단 믿음이 가요. 강사님들도 다 너무 잘 가르쳐주시고 멘토님도 엄청 신경 써주시고 친근하게 잘 대해주셨어요. 그래서 확실한 마음이 생겨서 좋았던 것 같아요. 처음 시작할 때 생각했던 것과 많이 다르고 힘들 수도 있지만 처음에 어려운 것은 당연하기 때문에 자신감을 갖고 목표를 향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지금도 너무나 잘해주셔서 바라는 점은 없고 앞으로도 지금처럼만 올댓뷰티 수강생들을 위해 노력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